네, 앞에 보이는 아파트가요, 이제 공덕동 사백사십육 번지를 재개발한 이제 공덕파크 자이 주상복합 아파트예요. 야, 멋있죠? 자, 지금 현재 이제 이천십육 년도에 경의선 숲길이 지하화가 되면서 재개발된 대표적인 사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파트 입주는 이천십오 년도에 했어요. 이제 지하화가 되기 일 년 전부터 아파트 입주를 했고, 이백팔십팔 동에 네 개 동으로 들어와 있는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. 주상복합이다 보니까 일 층에는 이제 스트리트 상권이 형성되어 있고요. 바로 앞에는 이렇게 숲길이 이렇게 있어요. 어, 숲길이 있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? 자녀들 학교 보내고 나와서 이렇게 브런치도 먹을 수 있고요. 커피도 마실 수 있고, 어, 자녀들과 같이 산책도 가능하고요. 뭐 퇴근하면 남편은 들어와서 나중에 운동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 숲길에 있는 숲세권의 아파트의 가치가 엄청나게 높아요. 재개발되기 전에는 여기는 노후주택가였었거든요. 노후주택가. 그러니까 좀 전에 보셨던 대형 역세권처럼 이제 노후주택가였단 말이에요. 노후주택가가 재개발되면서 이렇게 멋있는 주상복합이 들어오고요. 이제 지상철이 지하화되면서 숲세권 아파트로 바뀐 거죠. 뭐 그 당시에는 한 이, 삼억 정도면 충분히 투자 가능했었는데 지금 매매 거래 금액이 이십억이 넘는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소액으로 투자해서 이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대표적인 재개발 성공 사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우리가 앞으로 관심 가져야 할 지역은 어디냐면요, 바로 이런 곳인 것 같습니다. 자, 철도 지하가 되면서 숲이 들어오고요. 바로 앞에는 초고층 아파트가 들어오면서 어, 도심 속의 녹지를 누릴 수 있는 바로 이런 제이의 경의선 숲길이 들어올 수 있는 이런 지역에 관심을 많이 가지셔야 할 것 같아요.